여러분, 돈을 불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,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. 복리는 단순히 돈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. 불어난 이자가 또 다른 이자를 낳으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. 처음엔 잘 안 보입니다. 1년, 2년은 별 차이 없어 보여요. 하지만 10년, 20년이 지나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매달 30만원씩 20년 투자하면 약 1억 4천만 원이 됩니다. 그런데 시작을 10년 늦춘다면 결과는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. 똑같이 투자했는데 단지 늦게 시작했다는 이유로 수천만 원을 잃는 겁니다. 여러분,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닙니다. 얼마나 빨리 시작했느냐가 전부입니다. 지금은 10만 원밖에 없어도 괜찮습니다. 커피 한 잔 값, 하루 5천 원만 모아도 수십 년 뒤엔 수천만 원으로 불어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. 여유가 생기면 시작해야지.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. 지금 시작해야 나중에 여유가 생깁니다. 복리는 돈의 편이 아닙니다. 시간의 편입니다. 늦게 시작한 부자는 일찍 시작한 평범한 사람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선택은 단순합니다. 오늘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후회할 것인가. 1년 뒤, 5년 뒤, 10년 뒤에 내가 분명히 묻습니다. 왜 그때 시작하지 않았냐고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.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십시오. 복리의 마법은 당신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.